어느 시대나 양심은 싫어해요. 소인배 소시오패스들이요, 지들끼리 죽어라 싸우다가도요, 양심 세력 등장하면 단합이 돼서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다시 자기들끼리 싸워요. 그러니까 양심 세력은 죽여야 돼. 왜냐, 이 판을 깨버릴 사람들이거든요. 소시오패스들끼리 죽자고 싸우는 것 같지만 실제로 죽자고 안 싸웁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이득이 되면요, 언제든지 친구가 될 수 있는 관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싸워서 이득이 되면 싸우는 거고, 화해해서 이득이 되면 화해해요. 욕심이 제일 우선이니까. 그분들은 오직 욕심의 인도만 따르는 분들이라 어제의 적이라도 오늘의 내 욕심이요, 이제는 그만해야지 하면 바로 화해할 수 있는 사람들. 잘못했다고 사과하는 게 이득이면 바로 사과하는 사람들이. 어제 사과했더라도 오늘 다시 쌩까는 게 이득이다 하면 바로 쌩깔 수 있는 사람. 오직 욕심의 인도를 따르는 그 무리들을 이겨내려면 오직 양심의 인도를 따르는 사람들이 나와야 돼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없죠. 그러니까 욕심을, 욕심에 흔들리는 사람들만 계시니까 소시오패스 못 당하는 겁니다. 욕심의 소리만 따르는 사람들 못 이겨요. 욕심에 흔들리는 사람들은. 양심의 소리만 따르는 사람들이 나오면은 제압당하는데 그 수가 많지 않아서 역사상 성인들이 나와도 사형당하고 아주 고초당하고 하신 겁니다. 수가 약하니까. 욕심 따르겠다는 사람들은 많은데 양심 따르겠다는 사람은 항상 약하니까. 그걸 역전시켜보자고 저희가 양심 오십일 퍼센트를 항상 주장하는 겁니다. 예, 여러분 머릿속에 딱 새겨놓으세요. 양심 오십일 퍼센트. 개인적으로도 양심 오십일 퍼센트. 내 마음 중에서도 양심을 오십일 퍼센트 따르겠다. 오십일 퍼센트 이상 따르겠다. 사회 전체적으로도 양심이 오십일 퍼센트 이상 돼서 이 사회를 리드하게 만들어 가야겠다. 이게 다예요. 개인이나 사회나 똑같습니다. 양심 세력이 힘을 잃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이 참담한 삶을 살아야 돼요. 양심이 있을수록 더 괴로워지는 삶을 살아야 돼요. 차라리 양심 없, 없는 게 낫지 괜히 양심이 있으니까 더 괴롭구나 하는 걸 계속 봐야 돼요. 그런 험한 꼴을 계속 봐야 돼요. 그래서 양심을 아예 저버리시는가 아니면 따를 거면 확실히 따르시든가 둘 중에 하나를 택하지 않으시면 여러분은 죽을 때까지 계속 양심 때문에 괴로워하면서 죽어야 됩니다. 세상엔 양심이 없고 내 마음에는 양심이 있어서 계속 양심의 소리 때문에 힘들어하시면서 왜 세상은 이 모양이냐 아침 저녁으로 한탄하고 뉴스 볼 때마다 욕하고 그렇게 살다 가셔야 돼요. 저는 그럴 바에는 세상을 좀 뜯어 고쳐서 양심이 통하는 세상으로 바꾸는데 노력을 더 해보는 게 어떤가 하는 거죠. 어차피 괴로우실 거면 긍정적 노력을 할 때는요, 덜 괴롭습니다. 희망이 보이니까. 그래서 또 자기 양심에 충실했다는 뿌듯함이 있어서요, 단순한 좌절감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일을 해가면서 보는 게 낫지, 아무 손을 못 쓰면서 보고 계시면 더 좌절감이 커서 스트레스 받아서 못 사세요. 양심은 어차피 작동할 거고 여러분 안에서. 하느님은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여러분을 괴롭힐 거예요. 양심해라, 양심해라. 돌아가시기 전까지도요. 남 괴롭히지 마라, 양심해라. 이, 이 소리가 들릴 거라니까요. 응해버리시면 어떠냐 하는 거죠. 한번 응해보시면서 삶을 주도적으로 개척해 가시면 재밌어집니다. 요령도 늘고 양심의 관점에서 세상도 보게 되고 욕심 세력의 약점도 보이고 이런 게 이제 하나씩. 그래서 왜 성인이 성인인지도 보이고 양심의 고수들도 알아보게 되고, 양심 공부 안 하면 고수인지 하수인지도 모르기 때문에 양심으로 코스프레하고 양심으로 위장하고 다니는 사이비들한테 계속 당해요. 여러분이 양심 공부를 안 하시면요, 계속 당하게 돼 있어요. 양심인 척 가식 떠는 사람들한테 여러분이 또 속게 돼 있다니까요. 욕심이 싫어서 양심 세력 찾아갔다가 한번 또 사기당합니다. 그러면 정말 양심이고 뭐고 다 저버리고 싶어지지 않을까요? 내 양심이 좌절하게 되잖아요. 그런 상황 만들지 맙시다 하는 거죠. 공부를 아예 합시다. 어렵지도 않아요. 요 여섯 가지만 알아두세요.